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이드.
사회적 연결을 잘할 수 있는 방법. 사회적 연결을 잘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다양합니다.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세요. 일. 취미 그룹 또는 동호회에 가입하기. 자신의 관심사나 취미에 관련된 그룹이나 동호회에 가입하여 사회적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그룹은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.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기. 지역 사회 활동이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여 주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지역 공동체에 기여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과정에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삼. 동호회나 그룹 운동 참여하기. 운동이나 체육 활동을 함께하는 그룹에 참여하면 사회적 연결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테니스 클럽, 축구팀, 러닝 그룹 등의 활동에 참여하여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고 친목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사. 사회적 모임 및 이벤트 참석하기. 지역사회에서 개최되는 모임이나 이벤트에 참석하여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공연, 전시회, 컨퍼런스, 세미나 등의 행사를 통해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. 온라인 커뮤니티 및 소셜미디어 활동하기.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습니다. 관심사나 취미에 관련된 온라인 그룹이나 포럼에 참여하여 의견을 나누고 친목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육. 가족, 친구, 이웃과 교류하기. 가까운 가족, 친구, 이웃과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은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자주 연락을 취하고 만남을 가질 수 있으며 친밀감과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은 사회적 연결을 증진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의 일부입니다. 자신에게 맞는 방식과 흥미로운 활동을 선택하여 사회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. 여러분들의 사회적 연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리는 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달리는 아재는 구독과 좋아요를 좋아한답니다. 꼭 눌러주세요.